출발하겠습니다. 아, 오늘 하루도 야무지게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. 제가 오늘 한 시에 이제 레이크 루이스랑 그 뭐냐 저기 레이크, 아씨 이름 까먹었다. 하여튼 그 유명한 곳을 갈 거예요. 가기 많이 힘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물론 차가 있으면 가기 쉽겠지만 근데 차 있어도 미리 예약을 다 해야 되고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이 아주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알아서 이렇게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, 이게 여기 밴프에서 엄청 유명한 음식이래요. 오. 이게 이제 이 지역에만 있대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맛있겠다. 엄청 달아요. 시내에서 걸어서 한 십 분? 십오 분 정도에 오면은 저기 밴프라고 적혀있는 이런 표지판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밴프. 어, 줄이 엄청 기네요. 밴프라서 특별한 거지 밴프가 아니었다면은 그렇게 큰 사진 스팟이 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걷다 보면 이렇게 트레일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걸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한 1시간 조금 넘게 시간이 남아가지고 시간이 떠가지고 한번 조금 걸어 볼게요. 와, 이 물이 엄청 맑아요, 진짜. 음. 물이 진짜 엄청 맑아요. 와, 엄청 차갑습니다. 와, 진짜 미쳤어요, 미쳤어. <gasps> 와, 이렇게 합니다, 이렇게. <laughs> 와, 재밌겠다. 네, 이제 여기 뭐냐 밴프 하이스쿨에서 보면은 이렇게 버스가 다 있습니다. 어디로 가는, 어디로 가는. 근데 저는 아까 물어보니까 이제 여기에서 기다리라고 하네요. 보면은 안내원이 이렇게 있어요. 안내원이 다 설명해 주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지금 사십 분, 오십 분, 한 시간 정도 갑니다.
도착했습니다. 와, 옛날 지폐 이십 불짜리 지폐에도 이 모레인 레이크가 있었습니다. 아, 엄청 이쁘네요. 엄청 이쁘다. 엄청 파래요, 물이. 이게 빙하 물이 녹아서 생긴 현상이라고 하는데, 진짜 그 엄청 이쁜 바다 가면은, 동남아 해변 같은 데 가면은 파랗고 이제 투명한 그런 느낌을 호수에서 받을 수 있는 게 엄청 신기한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와, 이렇게 카약 타는 사람들도 있어요. 와, 그림이다, 그림. 차갑. 이 빙하가 녹은 물이라 가지고. 어우, 너무 차가워. 와, 이거 물이 파란 거 보이세요? 와, 여기가 이렇게 이제 트레일 길이 있대요. 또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있어서 조금 한 이삼십 분 정도 걸어가 볼 예정이, 예정입니다. 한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또 view spot이 있대요. 그래가지고 아, 가볼게요. 근데 너무 춥다, 너무 추워. 이거, 이거, 이거 배그 맵 아닌가요? 배그 미라마 맵? <laughs> 강만 없으면? 와, 여기가 찐이네. 여기가 찐입니다. 걸어가지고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밖에 안 오긴 했는데 사람도 별로 없고 뻥 뚫려 있네요, 여기가. 와, 와, 진짜 너무 이쁩니다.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. 제가 그 오는 티켓이 없어서 모레인 레이크로 오는 티켓을 예매를 한 거거든요. 레이크 루이스까지 가야 되는데 십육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대요. 가는 방법을 몰라요. 데이터가 안 터집니다, 여기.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즐겨란 마인드. 찍혔나? 네 번! 네 번! 아, 지금 찍혔나? 네 번 했어, 네 번. 아, 재능충이구나.
바로 <laughs> 이제 레이크 루이스 가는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못 가면 어떡하지? 못 돌아가는데. 괜찮아, 다 갈 수 있어. 빌리는 거 한 시간에 십육만 원. 세 명이서 오면 낼만 하겠다. 한 오만 원씩. 이렇게 전망대가 있어요. 전망대가. 어? 다람쥐다. 어, 귀여워. 안녕. 이제 lake, lake 보러 갑니다. 와, viewpoint네.
Right? If there's a big
와, 그림 같다 진짜로. 와, 진짜 엄청 이쁘다. 와, 이게 자연 그 자체다 진짜로. 와, 저기 만년설 보이시죠? 와, 레이크 루이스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니, 일단 가긴 해야 되니까 너무 아쉽긴 한데 주어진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제가 자차를 끌고 온 게 아니라 아니기 때문에 좀 아쉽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제가 여기 셔틀버스를 예매를 했어가지고 이제 그거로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좋은 것 같습니다. 역시 뚜벅이는 원래 불편한 법이지. 그래서 보인다, 레이크 루이스. 와, 근데 하늘이 하늘이 왜 갑자기 어두워졌지? 어, 여기 보면 이렇게 갈 수 있는 곳이 있네. 여기에 이제 viewpoint가 있어요. 걸어서 십오 분 정도의 viewpoint가 있어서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진을 찍을 수가 없을 것 같고 viewpoint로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근데 이쁘긴 하네요, 엄청. 가는 동안 구름 좀 걷혔으면 좋겠다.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trail까지 할 수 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어요. 반대로, 반대로 이상한 데로 왔어.
이렇게 된 김에 제가 개척한단 마인드, 지리는 view 찾을 때까지 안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 초코바 네 개 남았거든요. 그거로 무조건 한다. 지금 살짝 지혜댐을 감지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하이킹 뭐냐 막대? 그걸 들고 있습니다. 저만 빼고. 도전! 나중에 이 영상을 보고 레이크 루이스에 올 사람들 위하여 제가 view한 곳 찾겠습니다. 뛰어! 제가 지금 얼마나 걸은지 모르겠습니다. 와, 와, 이게 진짜 자연이지. 와, 진짜 예쁘다. 이 레이크 루이스의 이 view까지. 사실 제가 버스가 사십 분까지라 가지고 고민 중입니다. 버스를 놓치면 다시 탈 수 있는지를 몰라서 올라, 더 올라가고 싶은데, 아, 너무 아쉽네요. 이게 여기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지금 돌아가도 좀 늦어서 빨리 뛰어가야 될 것 같아. 한 걸어서 사십 분 정도 온 것 같거든요. 와, 잘 있어. 와, 그냥 여기서 김밥 한 줄 먹으면 그냥 게임 끝. 이지만 김밥이 없기 때문에 초코바를 먹으면서 뛰어가겠습니다. 좆됐어요. 지금 늦었어. 아, 드디어. 힘들어 죽을 것 같아. 와, 진짜 예쁘다. 구름이 좀 졌어요. 와. 아. 와, 레이크루이스 진짜 너무 이쁩니다. 와, 여기가 이제 로키 산맥의 빅토리아 빙하라고 합니다. 이게 와, 정말 예쁘죠. 정말 고산지대에 있는 해발, 해발 천칠백오십 미터에 있는 호수입니다. 이게.
세계 십 대 절경인 레이크 루이스 투어를 이제 마치고 바로 버스를 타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꼭 오셔가지고 카약도 타보시고, 저기 엄청 위에 있는 원래 lookout point가 두 개가 있거든요. 하나는 걸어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만에 갈 수 있는 lookout point 하나, 그리고 하나는 저처럼 이제 가서 한 시간 동안 가가지고 봐야 되는 포인트 하나. 하, 저도 끝까지 간 게 아니라서 잘 모르긴 하는데. Thank you. Thank you. Yep. 와, 다리, 다리가 떨립니다. 지금 너무 뛰어다녔더니. 일단 좀 여기 앉아, 앉아서. 아이고, 아이고. 이 다운타운에 또 멋진 그 호텔, 엄청 오래된 호텔이 있는데 그 호텔이 엄청 밤에 반짝반짝하게 빛난대요. 그래서 그쪽에 가려고 합니다. 아이고, 지금 다리가 지금 부들부들 거려가지고 할 수 있나 모르겠는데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 가지고 무조건 해야죠. 그리고 내일 뭐 할지 조금 스포를 하자면 내일은 자전거를 예약을 할 예정입니다. 자전거를 예약을 해가지고 이제 주변에 또 이제 숨겨진 스팟들을 좀 알아봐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 일단은 밥 먹으러 출동. 어김없이 이쁜 밴프입니다. 아이고 이쁘다. 음, 하품 옮기기. 역시 밥 먹을 때는 빠니보틀. 이렇게 후식 야무지게 먹어주면서 진짜 이 view는 어딜 가나 이쁘고 어딜 보나 이쁘, 이쁩니다 진짜로. <gasps> 와, 이 비치는, 와, 와, 하늘이 바다 아니지. 와, 하늘이 바닥에 있다. 우와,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와, 이것이 밴프입니다. 밴프. 밴프에 대해서 찾아보면은 네이버나 그런 곳에 그런 내용이 많아요. 일주일 동안 밴-, 밴프를 돌아다녀도 모자라다 이런 얘기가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저 이 박 삼 일 있는데 오늘까지의 계획을 짜고 나서 밴프 할 게 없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너무 진짜 엄청 작은 소도시거든요. 그래서 너무 할 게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생각이 조금 짧았습니다. 일주일은 무슨 한 달, 한 달은 있어야 돼.
이 제가 운이 좋게 이제 날씨 좋을 때만 있었는데 비가 오는 날에 날, 밴프도 엄청 궁금하고 눈이 올 때 밴프, 엄청 추울 때의 밴프, 모두 모든 거를 다 느껴보고 싶어요. 응? 그렇게 다 하기에는 이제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, 일주일이라는 시간 너무 짧으니까 적어도 일주일 정도는 생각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아까 제가 왔던 다리, 건너온 다리. 아까는 이제 아 빨리 해줬으면 좋겠다, 빨리 야경 보고 빨리 집 들어가서 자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<laughs> 그냥 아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. 아, 여기가 오늘 viewpoint입니다. 와. 와, 진짜 이게 말이 안 됩니다. 와, 오늘 노을까지 그냥 완벽해가지고. 네, 지금 어이구, 혼자 한 삼십 분, 사십 분 정도 기다렸는데 이제 슬 해가 지고 여기에 스프링 호텔에 불빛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일 분. 어, 노래 뭐야? <laughs> 여덟 시 이십일 분이고 한 아홉 시까지 기다리고 숙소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산 속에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확실히 잘 안 보이긴 하네요. 핸드폰으로 찍으니까. 아까 봤던 트레킹 거리를 <laughs> 걷는데 아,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아무것도 안 보여. 이거 맞아? 가로등이라도 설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, 이거 좀 무서운데? 아니, 여기서 갑자기 곰이라도 튀어나오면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, 무슨 뭐 혼자 담력 훈련하러 왔나 지금. <laughs> 일단, 일단 혼자 가볼게요. 이게. 아.